안녕하세요. 치매예방 백 년 뇌운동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치매예방에 좋은 음식 연두부 쉽게 먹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 꼭 먹어야 하는 식품 중에 하나가 바로 콩류인데요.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그런 이제 성분이 있어서 이게 이제 칼슘을 흡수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콩으로 만든 두부에는 비타민 비 원이라든지 식스, 그 다음에 비타민 이 같은 성분도 많이 들어있고, 신경세포를 돕는 데 도움이 되는 엽산 성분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칼륨이라든지 이런 무기질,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레시틴이라고 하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혈류의 흐름이라든지 또 뇌세포를 보호하는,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서 기억력을 좋게 하는 효과가 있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또 갱년기 여성분들은요, 우리가 여성 호르몬이 조금 많이 이렇게 저하가 되면서 우리가 이렇게 몸도 막 화끈화끈거리고 잠도 못 자고 갱년기 증상을 겪고 있는데요. 이런 이제 콩에 있는 그런 그 성분들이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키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콩으로 만든 음식 대표적인 게 이제 두부인데, 두부를 그냥 먹기는 좀 쉽지는 않죠. 그래서 뭐 찌개 끓여 먹거나 아니면 부쳐 먹거나 막 이러는데, 제가 오늘은 그냥 쉽게 여러분들 드실 수 있도록 연두부를 준비해 왔습니다. 연두부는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네 칸짜리를 이제 팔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뜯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대로 그릇에다가 옮겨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연두부를 그냥 먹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제가 그 항산화 효과가 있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올리브 오일을 꼭 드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연두부에다 이렇게 이제 충분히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에 샐러드 만들었을 때 사용했던 우리가 포도 식초죠. 발사믹 식초라고 해서 마트에 가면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사믹 식초를 조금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태리에 가면 장수마을이 있는데요. 그런 장수마을에서 즐겨 먹는 그런 음식 재료 중에 하나가 이제 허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병원에서 직접 기른 로즈마리 이제 허브인데요. 이런 이제 허브를 조금 이렇게 뜯어서 여러분이 놓으시면 이 향도 이렇게 뇌를 자극하는 그런 향을 느끼실 수가 있고, 약간 두부의 약간 밋밋한 맛 이런 것들을 조금 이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로즈마리나 이런 허브, 뭐 바질 이런 것들은 마트에 가면 다 팝니다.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아, 원장님 저는 올리브 오일이 체질이 안 맞아요. 발사믹도 나는 그냥 토종 오리지널 한국 사람이에요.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그냥 오리엔탈 드레싱입니다. 그래서 드레싱을 사셔서 그냥 이렇게 적당량을 이렇게 이제 이제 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드셔도 되고요. 아, 나는 그래도 약간 뇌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로즈마리를 이렇게 올려줘서 하면 한국형 연두부 치매 예방 샐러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허브를 넣은 네, 연두부 샐러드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제가 만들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진짜 되게 맛있어요. 달지 않은 아이스크림 맛이라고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올리브오일이나 이런 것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또 두부 먹기 싫어하는 분들도 이렇게 올리브오일하고 발사믹하고 이렇게 허브를 이렇게 넣어서 음, 먹으면 거부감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하나씩 드셨으면 이제 좋겠고요. 이번에는 한국형 입맛에 익숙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리엔탈 드레싱을 넣은 샐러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브랑 이렇게. 음, 얘는요 완전 한국 <laughs> 맛이어, 맛이어서 정말 약간 새콤달콤 짭짤함? 음, 그리고 로즈마리를 넣어서 마지막에 씹을 때 박하사탕 같은 걸 이렇게 물면 확 깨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이제 화한 느낌이 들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맛입니다. 근데 음, 아주 맛있고요. 이거는 두부를 싫어하는 분들도 그냥 두부라 생각하지 마시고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드시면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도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제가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연두부 쉽게 먹기를 알려드렸는데요. 어, 만드는 방법도 아주 쉽고 맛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서 매일매일 드셔보도록 네, 권유드립니다.